아, 어이구, 이거 왜 이래 또. 자, 오래간만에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? 이게 뭐죠? 아, 저희 이제 잠깐 좀 올린 건데요. 환율과 코스피라는 내용이죠. 뭐 별건 없습니다. 뭐 봐봐야 맨날 똑같은 얘기죠. 똑같은 얘기인데 환율하고 코스피하고 이제 반대로 하는 걸 좀 보려고 하는 겁니다. 왜냐면은 이제 한동안 이제 코스피가 올랐거든요. 어떤 게 코스피고 어떤 게 환율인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요 파란 거, 어, 여기 뭐죠? 예, 파, 나와라. 아, 파란 거는 음, 코스피입니다. 코스피가 이제 떨어지고 떨어지고 쭉 했다 올라왔다가 다시 또 주르륵 내다가 떨어지는 거 좀 보이고 있습니다. 파란색으로 했으면 좋았을 건데 좀 약간 색깔이 마음에 안 들죠? 다시 해보죠. 어, 파란색으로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음, 파란색으로 떨어진 걸 볼 수가 있죠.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쭉 내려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. 이것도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. 다른 펜으로 한번 해볼까요? 음, 이거 괜찮네요. 이걸로 해보죠. 음, 지우개를 일단 지우고 다시 해봅시다. 네, 파란색 이렇게 내려온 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내려오긴 했는데 뭐, 뭐 내려와서 뭐 어쩌라고 그럴 수 있죠. 근데 이제 반대로 바라보면 뭐가 있냐면은 이 환하고 반대로 해서 움직이는 것들이 있어요. 뭐였죠? 바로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음, 환율이었어요. 어, 환율. 이거는 밑에는 뭐죠? 밑에는 코스피. 예, 코스피. 그래갖고 환하고 코스피하고 이제 음, 뭐 이런 이제 관계가 있다 정도 이해할 수가 있죠. 그리고 또 문제는 이제 지금 이걸 보는 이유는 뭐죠? 아, 얘 때문이죠. 얘. 이제 환이 어떻죠? 예, 환이 지금 또 이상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. 자, 그럼 예전 관계를 한번 봅시다. 어떻게 돌아가는가? 자, 좀 더 가보죠. 좀 더 장기입니다. 뭐죠? 십팔 년부터 이제 그림을 그려놓은 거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십팔 년부터 여기 나와 있고요. 어, 십팔 년 나오죠? 여기 십구 년, 음, 아, 아니죠. 여기가 십육 년이네요. 여기가 십칠 년, 여기가 십팔 년, 여기가 십구 년이죠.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벌어지죠? 아주 완벽한 건 아닌데 반대로 가요. 반대로. 대부분의 경우 반대로 움직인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이 빨간 선 이동평균선인데 이동평균선으로 보니까 조금 더 명확해 보이죠? 그리고 지금 막 그 이동평균선 가격을 또 뛰어넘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뛰어넘으면 어떻게 되죠? 어, 이건 뭐 골로 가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환율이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? 주가는 음, 뭐, 뭐 여기 나온 대로 나옵니다. 이게 뭐라고요? 이거는 케이오에스피아이라고 합니다. 코스피죠. 음, 뭐 믿어도 좋고 안 믿어도 좋습니다. 끝은 뭐라? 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왔다라는 거죠. 항상 뭐라고 외치시죠? 사람들이 아하, 환이 약세로 갈 것이다. 그럼 약세로 갈 것이냐? 에 대해서 이제 물음을 가져오고 왜 환이 약세로 갈 거냐를 알면은, 또는 강세로 갈 거 안다면은 아하, 앞으로 코스피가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걸 뭐라고 부르죠? 우린 이거를 거시라고 해요. 우리 밴드에서 뭐 하죠? 우리 밴드에서 이거 열심히 파죠. 약세가 될까 강세가 될까? <laughs> 이게, 이게 중요한 거죠. 실제 장세는 이렇게 내려왔죠. 이렇게 지금 코스피가 앞으로 이렇게 올라갈 거냐, 그러면 환이 강세에서 약세로 갈 거냐에 대해서 확신을 가져야 돼요. 이유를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 이유는 음, 거시 쪽에서 팝니다. 뭐 믿든 말든 어쨌든 이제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